머스크가 테슬라를 매각한다는 건 쉬운 일도 아니고 확률도 높진 않아요. 다만 과거에는 절대 그럴 리 없다 해서 이제 그럴 수도 있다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투자에서는 씨이오가 굉장히 중요해요. 훌륭한 장군은 적은 병력으로도 중요한 순간에 승리를 하고, 멍청한 장군은 많은 병력을 가지고도 전멸을 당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부분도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테슬라는 숫자로 표현하기 어려운 기업 중에 하나예요. 주가 상승률, 피이알, 매출 성장률, 생산효율, 영업이익률 같이 숫자로도 놀라운 일을 해낸 기업이지만 자율주행, 로봇, 우주선, 뭐 뉴럴링크, 트위터까지 이렇게 사업을 연결시키는 괴짜 씨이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을 때는 피이알이 천 배가 넘어도 더 오를 거라는 믿음을 주고, 지금은 피이알이 삼십 배 아래여도 주가가 패닉 셀이 벌어지고 있죠. 미치광이 전략을 쓰는 머스크 때문에 기업의 주가가 휘둘린다라고 하면은 머스크의 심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광기 어린 관종 성향에서 알 수 있듯이 머스크가 원하는 인생 목표는 돈이 아니에요. 돈이 목표였으면은 세계 일 위 부자가 됐을 때 멈췄을 겁니다. 자신의 천재성을 증명해 보이면서 두고두고 이름을 남기고 싶어해요. 천재는 실패하지 않는다. 모두가 실패하는 것을 성공시켜야 천재성을 증명할 수 있다. 이게 머스크가 가진 생각이라고 봐요. 화성에 간다? 이거 모두가 실패할 일이죠. 근데 머스크가 성공을 시킨다? 천재성 입증과 동시에 평생 이름을 남기게 됩니다. 전기차, 자율주행, 테슬라봇, 뉴럴링크, 스페이스X 모두 이런 이유로 시작했다라고 봐요. 자본을 바탕으로 천재 공학자들을 이제 갈아서 말도 안 되는 기술을 개발하고 혁신한다라는 점이 지금의 인재상이긴 하죠. 혁신이란 점에서. 그러다가 트위터를 인수하면서 일이 좀 꼬여버렸습니다. 천재가 트위터 하나 해결을 못하게 되면은 수치스러운 일이 되는 거고, 다른 희생을 각오해서라도 온 힘을 다해 트위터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보는 거죠. 문제는 그렇게 됐을 때 방치된 테슬라라는 거예요. 두 번째 심리는 머스크는 유명한 일 중독자입니다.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주당 백 시간 이상 일해야 된다 말했던 머스크의 말처럼 이십 년 넘게 주당 백 시간 이상 일하고 있고 신혼여행도 안 갔었어요. 테슬라가 파산할 뻔했던 이천십팔 년에는 주당 백이십 시간까지 일했었습니다. 하루에 열일곱 시간인데 저는 성장기 씨이오는 그 정도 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 자신의 모든 거를 갈아도 성공할까 말까 한 곳이 이곳인데, 천재와의 일 중독자, 이 둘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은 대개 돈에 욕심이 별로 없습니다. 돈을 가지고 더 불가능한 도전에 뛰어들었다가 평생을 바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죠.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보유했던 주택 일곱 채, 부동산을 모두 매각합니다. 정서적 안정과 일에 집중을 위해서라고 말을 했고, 그동안 보유했던 테슬라 주식도 집중적으로 팔았어요. 그러니까 머스크가 무언가를 팔 때는 무언가를 사기 위할 때가 많거든요. 엑스닷컴을 설립하고 페이팔과 합병해서 회사를 키운 다음에 페이팔을 매각해서 일억 팔천만 달러를 벌었어요. 그 돈으로 스페이스X 일억 달러 투자해서 만들고, 테슬라 칠천만 달러로 인수하고, 솔라시티 일천만 달러 투자하고, 가진 돈을 탈탈 털어서 기업을 인수하는 사람입니다. 즉 테슬라도 머스크한테는 페이팔 같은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더 흥미롭고 불가능에 도전하는 기업이라면은 머스크는 그걸 사고 싶겠죠.
그래서 기존의 사업을 파는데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십이 년 이월까지 테슬라 주식을 이백이십억치를 팔았고요. 사월 달에 사십억 달러 팔고 시월 달에 백오십사억 달러 팔고 이번에 삼십육억 달러 팔았습니다. 총 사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육십조 원치를 팔았어요. 트위터 시가총액이 육십삼조 원인데 만약에 이 돈이었다라고 하면은 전액 현금으로 트위터 사도 됩니다. 그런데 트위터를 자기 돈으로 안 샀죠. 트위터를 자기 돈과 투자자들 돈을 보태서 샀어요. 그마저 부채를 트위터가 짊어지는 엘비오 방식으로 삽니다. 트위터가 인수전 부채가 십칠억 달러였는데 현재 백삼십억 달러가 됐어요. 일 년에 지급해야 될 이자만 우리 돈으로 일조 오천억 원이 됩니다. 더 이해가 안 가죠. 엘비오를 썼다라는 거는 자기 돈을 최소로 썼다는 얘기예요. 대체 남은 돈은 어디에 갔을까? 엘비오 같은 경우는 인수자, 즉 머스크가 트위터를 사면서 담보대출을 받는데 자기가 보유한 트위터 주식도 담보로 걸겠지만 우리나라에서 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죠. 트위터가 가진 자산 또는 현금 흐름도 담보로 걸어서 대출을 받는 거예요. 즉 자기 돈을 최소화해서 샀어요. 대신에 비싼 이자를 물어야 됩니다. 최근에 추가 트위터 투자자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내린 결론은 머스크는 현금을 더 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트위터에 그 돈을 쓰고 싶어하지 않는다라는 점이죠. 그 이유는 자신이 원하는 진짜 목표가 아니고 남들이 못하는 걸 해내서 천재성을 인정받고 매각할 가능성도 존재한다. 머스크의 기업 내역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페이팔을 매각하고 다시 이십이 년에 스페이스X를 창립해요. 테슬라는 이천사 년에 투자를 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 일론은 스페이스X를 설립을 구상한 상태에서 페이팔을 매각했다라는 점이에요. 시기상으로는 페이팔을 먼저 매각하고 뭐 스페이스X를 구상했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없죠. 이미 벌써 구상이 된 상태에서 마침 매각 제안이 나왔고 이베이한테 팔면서 이거를 하기로 결심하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결심했을 때 이베이의 제안을 만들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테슬라는 이 년 뒤에 투자자를 찾으러 온 창립자를 만나서 투자를 하게 되는 겁니다. 금액의 차이도 상당히 크고 시기로 봤을 때 테슬라는 투자의 개념에 가까웠다라는 거죠. 머스크가 가장 애정어린 기업은 본인이 처음부터 자신의 손으로 직접 만든 스페이스X예요. 나머지 기업들은 페이팔처럼 여기에 필요한 돈을 채워줄 에이티엠 기기일 가능성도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머스크가 테슬라를 판다라고 가정하고 그의 행동을 볼게요. 이십일 년부터 머스크는 이 년 동안 테슬라 주식을 주기적으로 꾸준히 팔았습니다. 이유는 매번 달라요. 하지만 텀을 두고 꾸준히 팔았어요. 근래 들어서 매도 주기가 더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 왜 파는 걸까? 저는 테슬라 덩치가 커서 파는 거라 봐요. 사모펀드들도 어떤 기업을 인수했을 때 매수자를 못 찾으면은 그 기업에서 배당을 계속 빼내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기업의 시총을 줄여나갑니다. 매수자가 더 많이 나오게 만드는 거고 매수자가 많아진다는 거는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테슬라 시가총액이 한때 천조 있었어요. 아무도 살 수가 없죠. 지금은 육백조를 좀 넘습니다. 머스크의 지분이 십오 퍼센트라 보면은 프리미엄 없이도 구십 조의 현금을 지급했어야 된다는 거고, 머스크가 과거에 지분이 많던 테슬라 주가 높던 시절에는 최소 이백 조 이상의 현금을 지급해야 된다는 거죠. 머스크가 테슬라 지분을 팔수록 인수자는 더 적은 현금만 있으면 돼요. 즉 테슬라 인수 후보자가 늘어나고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머스크가 핑계를 바꿔가면서 테슬라 주식을 판 이유가 성립이 되는 거죠. 하지만 테슬라를 아직 팔기에는 아까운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인공지능도 있고 자율주행 있고 로봇까지 더 성공시키고 나서 팔면은 더 비싼 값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팔 수도 있겠죠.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지분을 그때까지 더 줄여놓을 가능성도 있어요. 단 테슬라의 단독 기술로 한계를 느꼈다라고 하면 그때 파는 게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차라리 기술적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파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일 수도 있다. 기술이 뛰어난 기업이 테슬라를 사서 연구 개발을 완료한다라 그러면은 성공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그러면 인수자도 매도자도 윈윈 구조가 됩니다. 머스크의 말과 달리 지금 배터리 수율이 안 나오고 있고 경기 침체로 늘어나는 생산량만큼 판매량이 따라주지 못하고 있고 경쟁자들은 치고 올라오는데 자율주행 기술은 아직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더 중요한 거는 머스크의 목표인 화성 진출에 큰 영향을 주는 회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백오십조 이상이고 머스크 지분이 사십 퍼센트예요. 약 육십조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페이스X는 아직도 투자가 많이 필요한 기업이죠. 현금 유입을 계속 해줘야 되는데 경기 침체로 투자가 쉽지 않거나 조건이 나쁠 거라 봐요. 올해 이월 달에 십 대 일로 액면 분할을 한 걸 봤을 때 더 많은 투자자를 모집하기 위한 액션이라 보거든요. 즉 스페이스X의 현금이 말라가고 있는 게 아닐까. 새로운 투자자가 필요한 상황은 아닐까. 머스크가 가장 사랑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테슬라 지분을 팔아서라도 여기에 돈을 넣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를 팔아서 스페이스X에 투자를 해서 지분도 늘리고 기술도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은 머스크는 테슬라를 팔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 최근에 머스크의 트위터를 보면은 테슬라 이야기는 거의 없어요. 하루 종일 트위터 이야기만 해요. 테슬라에 대한 관심도 많이 사라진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돈이 목적이 아닌 사람이 그 기업에 애정이 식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도를 생각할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백조 이상의 현금을 쓸 수 있는 기업이 누가 있을까? 프리미엄까지 계산하면 최소 백오십에서 이백조는 써야 될 거예요. 우리나라와 다르게 미국은 엘비오가 되기 때문에 재무적 투자자를 동원한다라 그러면은 최소한 오십조 원의 현금인데 이자가 비싸니까 그래도 백조는 써야 된다라 보거든요. 우선 중국 기업은 인수가 어려워요. 간만에 생긴 미국의 대표 제조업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해외 기업에게 넘겨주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는 애플이라고 봐요. 테슬라의 몇 년 뒤 경쟁자는 애플입니다. 애플은 전기차를 건너뛰고 다음 단계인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에서 테슬라랑 한판 붙으려고 했어요. 애플과 구글은 어차피 몇 년 뒤에 자율주행 자동차를 출시해야 돼요. 전기차 브랜드와 인프라를 가진 테슬라를 갖게 된다라고 하면은 경쟁사를 누르고 스마트카 시장을 독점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머스크가 팔 마음만 있다라 그러면은 살 의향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애플은 완전 자율주행을 포기하고 고속도로 자율주행으로 바꿉니다. 출시도 이천이십육 년으로 뒤로 밀어버려요. 먹을 게 많은 시장이지만 기술이 녹록치 않다라는 거죠. 하지만 애플은 또 돈이 많습니다. 작년 순이익만 백삼십조 원이고 남는 현금을 주체하지 못해서 자사주를 계속 사들이는데 돈을 쓰고 있어요. 일 년 순이익으로 테슬라 인수도 가능한 기업이에요. 실제로 테슬라 모델 쓰리 생산이 제대로 안 됐던 적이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이었거든요. 머스크가 애플 팀쿡한테 갑니다. 테슬라를 인수해달라고 요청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머스크 입장에서는 돈도 돈이었겠지만 테슬라를 살릴 수 있는 기업이 애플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죠. 인수대금이 육백억 달러였어요. 너무 비싸게 부르긴 했습니다. 칠십팔조 원 정도인데 그때의 테슬라 위상이 완전히 달랐는데 몸값은 그렇게 보면 상대적으로 지금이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죠. 만약 그렇게 된다라 그러면 팀쿡은 애플 이 대 주주인 버핏과 논의를 해볼 것 같아요. 자금은 문제가 없다. 그리고 버핏도 어, 테슬라 인수에 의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애플이 진짜 진심으로 다가갈지 아닐지도 알 수 있겠죠. 실제로 일 년 전에 머스크가 버핏한테 테슬라를 사달라고 도발을 했던 적이 있어요. 뭐 물론 조롱이 약간 섞이긴 했었겠지만 버핏 입장에서는 테슬라 주가가 급락하면서 사볼 만한 조건도 형성되고 있는 거 아닐까. 어차피 비야디 주주기 때문에 테슬라를 사는 것 자체는 업종이 넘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버핏 입장에서는 전기 자동차가 본인이 투자 못할 기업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애플이 안 산다라 그러면 경쟁자 구글에게 딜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구글도 현금성 자산이 백오십조가 넘어요. 게다가 구글은 자율주행 기술이 지엠과 함께 세계 최고입니다. 곧 완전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도 시작을 해요. 애플카가 들어오기 전에 완벽히 시장을 선점하려면은 구글은 테슬라가 필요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유튜브도 구글이 이천육 년에 인수해서 키운 거거든요. 그 유튜브가 지금 구글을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안드로이드로 애플과 오에스 시장을 양분하고 있어요. 스마트카가 스마트폰의 확장 개념이라고 하면은 구글과 애플은 스마트카 사업에 진출을 해야 되고 대형 매물인 테슬라는 적에게 절대 줘서는 안 되는 기업이에요. 완전 자율주행차에서 뛰어난 기술을 가진 구글이 테슬라를 입맛을 다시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보통은 이렇게 둘을 생각하는데 제삼의 가능성도 열어보면 재밌겠죠. 자동차에 진심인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삼성이에요. 아이엠에프 이후로 그룹 간 빅딜로 자동차를 포기해야 했지만 삼성이 내놨었던 에스엠 오이공을 타본 사람이라고 하면은 정말 자동차를 사랑하는 삼성이 만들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보유한 현금성 자산이 백삼십조 원입니다. 시총은 차이가 크게 나도 삼성도 인수전에 참여할 돈은 있다라는 거죠. 물론 미국 정부가 한국이 전기차 회사를 가져가는 거를 허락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기업으로 바로 넘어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모펀드한테 매각하고 사모펀드가 전문 경영인을 붙여서 기업을 키운 다음에 애플이나 구글이나 또 제삼자한테 매각할 수도 있겠죠. 테슬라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살 사람은 많다는 뜻입니다. 머스크가 테슬라를 매도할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불가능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만약 불가능이 아니라고 하면은 애플이 아니라 저는 삼성이 인수했으면 좋겠어요. 삼성의 테슬라와 엘지의 배터리가 만나면 조선업이 한국과 중국으로 양분된 것처럼 세계 전기차 시장은 바로 중국과 한국으로 양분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가능성이 낮은 이야기예요. 제가 어떤 주식을 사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스페이스X 사라는 얘기 아니냐 뭐 말하는데 스페이스X 지금 유통 안 될 거예요. 작년에 사모펀드로 그 브이아이피들한테 잠깐 유통했었거든요. 머스크의 심리가 수상해서 찍은 영상이니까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